여러분 안녕하세요. 컬러로 사람과 사회를 이어주는 잇츠미 컬러의 티나쌤입니다. 오늘 예고한 것처럼 헤어 컨설팅을 받고 왔고요. 보안상 이유로 해서 구두로 설명을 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인스타나 저희 스레드를 통해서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방문하자마자 이제 인폼에서, 인포메이션에서 제 이름을 확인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어, 대기하는 곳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고요. 대기하는 중에 이제 샴푸 담당하시는 스태프분이 오셔서 헤어 컨설팅에 관한 사전 설문지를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추가로 어, 원하는 스타일을 캡처를 세 장 정도를 캡처를 어, 해 놓으라 해서 캡처를 하고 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디, 어, 스태프분이 오셨을 때 어, 설문지하고 그리고 그 네, 설문지를 어, 이제 드렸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샴푸, 정확한 컨설팅을 위해서 샴푸를 받으러 샴푸바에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샴푸를 받은 다음에 헤어 컨설팅 이제 받을 수 있는 장소로 이동을 했고요. 어, 우선 먼저 온 어, 고객이 있었기 때문에 고객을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before, 어, before 사진을 어, 반 정도 어, 찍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헤어 컨설팅을 하시는 이제 부원장님께서 이제 어, 자리에 오셨고, 이후 본격적인 어, 헤어 컨설팅을 시작을 하였습니다. 먼저 이제 컨설팅, 어, 컨설팅지를 보면서 진행을 했던 것이 아니고 구두로 먼저 진행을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컨설팅 그 설문지로 이제 작성을 했기 때문에 구두로 질문했던 거는 첫 번째로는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초진, 어, 처음 방문한 고객이기 때문에 어떤 시술을 했는지는 어, 이제 디자이너 분도 모르시기 때문에 시술에 대한 사전 질문이 있었고요. 매직을 했는지, 매직을 했다면은 몇 개월 전에 했는지, 그리고 염색을 했다면은 어떤 어, 염색을 했고 어, 염색한 지는 얼마나 되었는지 이런 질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이제 아까 사전에 세 장 캡처했던 거 원하는 스타일, 어떤 스타일이 어, 원하는지에서 사진을 세 장을 보여드렸고, 저는 이 중에 지금 머리한 태슬컷이 좀 더 전문적인 느낌이 든다고 해서 네, 태슬컷으로 지정을 하였고, 디자이너 쌤도 제 두상과 어, 보시고 난 다음에 어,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시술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시간이 된다면은 태슬펌도 지금은 뒤에 곱슬기가 있기 때문에 바로 태슬펌까지는 하기는 어렵지만은 추후에는 태슬펌을 하러 오라고 <laughs> 말씀을 하셨고요. 그런 다음에 본격적으로 태슬컷을 이제 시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 어, 시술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부원장님께서 이제, 어, 설문지로 이제 오늘 구두로 시술 받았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체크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결제하면서, 어, 웰컴 키트를, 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웰컴 키트랑 그리고 컨설팅지 이거를, 어, 이 컨설팅지를 받았고요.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문하면서 컨설팅 받으면서 좋았던 점은 첫 번째로는, 어, 입구부터 해서, 어, 드라이 모든 시술까지 한 후에 모든 스태프분들이 친절하였고, 특히 제 샴푸랑 드라이 담당하셨던 스태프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세심하게, 어, 물찜찜 해결되어 준다든지, 그리고 어떤 헤어 컬, 헤어 제품이 괜찮은지에 대한 상담도 해주셨고, 그거에 따른 물건도, 어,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스태프 추천해 주신 거 이거 리 하이드라 오렌지 에센스, 어, 이거를 추천해 주셨고요. 저는 또 잔머리가 있는 관계라 해서 추후 따로 올리브영에서 차홍 요, 어, 픽스 디테일 헤어 마스카라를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부원장님, 음, 원하는 태슬 컷이, 어, 안 나올까봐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원하는 <laughs> 컷으로 나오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후 태슬펌에 대한 기대치도 점점 <laughs> 올라가게 되어서 두 가지는 컨설팅 받으면서 좋았던 점이었고요. 반면에, 어, 음, 컨설턴트로서, 컬러 컨설턴트로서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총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동일한 질문을 두 번이나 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처음에 대기하고 있었을 때 스태프분께서, 처음 오신 스태프분께서 머리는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컨설팅 받은 이후에 펌이나 염색을 할 건지에 대해 물었고 제가 답변을 했는데, 또 다른 스태프분이 와서 또 같은 질문을 한 거에 대해서는, 어, 저에 대한, 어, 고객에 대한 정보가, 세심한 정보가 부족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을 했지만은 어, 컨설팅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컨설팅지를 보면서 같이 어, 구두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한 번 더 잊어버리지 않게 컨설팅지를 챙기면서 체크하는 모습을 보였다면은 좀 더 전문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시술은 어, 전문가 수술을 해주셨기 때문에 만족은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는 금액이 아무래도 좀 비싸다 보니까 그에 비한 좀 전문적인 서비스가 부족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어, 세 가지 아쉬웠던 점이고요. 어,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을 우리 어, 구독자분들께서는 참고하셔서 어, 컨설팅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컬러로 사람과 사회를 이어주는 잇츠미 컬러의 티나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